지속적인 최저임금 상승으로 인건비가 부담되시나요? 도난이나 화재가 걱정되시나요? 가성비 좋은 KT텔레캅 무인PC방 비대면 출입관리 추천드립니다. 기가아이즈 무인PC방 특장점 알려드리겠습니다. 출입자 통제관리, 피플 카운팅 및 스마트 영상관제, 영상 모니터링, 긴급 출동 서비스, 구역 경계 서비스, 세이프가드 보상 서비스 총 6가지로 설명드릴 수 있는데요. 첫 번째, 출입자 통제 및 관리. 비접촉식 출입관리로 출입 자동화가 가능합니다. 홍채 또는 QR코드 인증을 기반으로 심야시간 미성년자 출입 제한 및 출입자 정보 실시간 알림톡이 발송됩니다. 두 번째, 피플 카운팅 및 스마트 영상 관제. 스마트 영상 분석으로 실시간 긴급 조치합니다. 출입 인증자 외 비인증자 동시 출입 등의 이상 출입 상황을 센서로 감지하여 출입 영상 관제 후 긴급 출동 조치됩니다. 세 번째, 영상 모니터링. Full HD CCTV로 촬영되는 영상을 PC와 모바일로 확인 가능합니다. 네 번째, 긴급 출동 서비스. 긴급 상황 발생 시 출동 서비스가 제공됩니다. 전문 보안 요원이 24시간 상시 대기하고 월 5회 무상 제공됩니다. 다섯 번째, 구역 경계 서비스. 출입 통제 구역을 설정하여 침입, 도난, 화재 발생 등을 감지합니다. 여섯 번째, 세이프가드 보상 서비스. 도난 최대 1천만 원, 파손 최대 500만 원, 화재 최대 1억 원 등의 보상 서비스를 제공합니다. 그럼 실제 설치 사례 보여드리겠습니다. 출입구에 회원용 홍채 리더기와 비회원용 QR 리더기가 설치됩니다. 성인 인증이 필요하여 미성년자 출입이 제한됩니다. 출입 리더기 상단에 이용 방법 및 청소년법 고지 등이 적힌 안내문 부착해드립니다. 홍채 인식 테스트 해보겠습니다. 비회원이 홍채 인식을 할 경우 실패 화면이 나타납니다. 지금은 오전이라 개방됩니다. 자석 감지기로 문 열림을 감지합니다. 피플 카운팅 센서로 손님이 들어갈 때, 나올 때마다 카운팅됩니다. 문 열림 상태 등이 지속되면 이상 출입이 감지되어 KT텔레캅 관제센터로 신호가 전달됩니다. 여러 명이 동시 출입하면 이상 출입으로 간주됩니다. CCTV가 설치된 모습입니다. Full HD로 촬영된 영상은 실시간으로 확인 가능합니다. 출입 통제구역에는 경광등 및 지문인식기가 설치됩니다. 창고에 설치된 방범 센서로 도난, 침입, 화재 등의 이상 신호를 감지하고 긴급 출동됩니다. 서비스 이용가격 알려드립니다. 2021년 최저시급 기준 약 270만원, KT텔레캅 비대면 출입관리는 35만원부터니 약 80% 이상 절감 가능합니다.
감사합니다. 기가아이즈 KT텔레캅.
통신왕 TV.
구독 구독!